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폴란드 언론에서 루마니아 전차 사업에 대한 전망 기사가 나왔습니다. 객관적이다 그 말이죠. 그런데 루마니아가 지금 이 차세대 전차 사업에서 한국의 K2 전차, 독일의 레오파르트 A8 전차, 그리고 미국의 M1A2 전차, 이렇게 경쟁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그냥 한국이다, K2다, 그리고 250에서 300대, 최대 500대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엄청난 일인데, 자, 이렇게 되면 나토 최전선의 북쪽 그리고 남쪽 우리 K2 전차 1300대로 도배되는 이런 상황이 되게 되는데, 자, 폴란드 언론이 어떻게 전망하고 있는지, 우리 K2 언제 계약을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단신 먼저 보겠습니다. 대만은 경호위함 용골 거치식을 했는데 3000톤급 호위함 10척을 건조한답니다. 여기에서부터 인도네시아는 미국의 제재를 무시하고 러시아와 연합훈련을 시작했다라는 소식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대만이 녹스급 호위함 교체를 위한 방공 경호위함 건조를 시작했습니다. 만재배수량 3000톤급의 이 호위함은 2026년 두 척 인수를 시작으로 10척을 도입할 계획인데요. 방공함과 대잠함 두 종류로 나뉘어 건조되지만 대공미사일은 8발, 대함미사일은 32발을 탑재할 예정이어서 기형적인 전투함으로 나올 것이라는 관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남중국해에서 사상 최초의 듀얼 캐리어 무력 시위를 했던 중국이 J-15 전투기 전력을 매우 빠르게 현대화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설계상 문제가 있었던 기본형 J-15를 조기 도태시키고 STOBA와 CATOBAR 모든 방식으로 운용할 수 있는 4.5세대형 J-15B와 전자전기 버전의 J-15D로 J-15 전력이 빠르게 증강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우크라이나판 세자르라고 불리는 2S22 보흐다나 자주포를 그야말로 폭발적인 속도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월 20문 생산을 달성했고 양산 속도를 점점 더 높이고 있는데 현재 속도라면 올 연말까지 100문이 넘는 보흐다나가 일선에 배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11월 11일부터 중국 주하이에서 열리는 에어쇼에 중국과 러시아의 스텔스기가 총출동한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는 이미 Su-57을 보냈고 중국도 주하이 현지에 J-20과 J-35는 물론 차세대 폭격기 H-20을 공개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과 전투기 도입 협상을 진행 중인 인도네시아가 미국의 제재를 무시하고 러시아와 연합 군사훈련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태평양을 순방 중인 러시아 태평양 함대를 해군기지로 초청하고 대대적인 환영 행사까지 열었는데 인도네시아는 러시아와의 연합훈련을 정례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네, 용골 거치식을 하는 모습인데, 자, 이렇게 총통이 직접 참여해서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저는 이걸 보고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이 기사가 오타가 났던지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일단 3,000톤급 호위함이다. 녹스급, 미국이 중고로 공유해줬던 녹스급 호위함 6척이 있었죠. 그게 이제 한 4,000톤 되는데 그 6척을 대체해서 3,000톤급 10척을 한다. 그런데 이걸 대공, 대잠으로 나누어서 한다. 아니, 왜 나눕니까? 그냥 하면 되지. 예, 그래서 이거 지금 대공함인데, 대공함은 여기 앞에 수직발사관 달랑 8개가 있어요. 아니, 수직발사관 8개 가지고 무슨 이 방공함입니까? 될 리가 없죠. 제가 봤을 때 한 16개 해도 충분한데, 그런데 여기에 대함미사일을 32발 한대요. 아니, 무슨 대함미사일을 32발 어떻게 하려고, 그걸 다 어떻게 사용하려고 그러는지. 주로 대함미사일 8발 정도 하죠. 이 정도 덩치 되면. 그리고 우리 세종대왕급 그게 이제 16발 들어가서 과무장이다, 뭐 이런 설도 있는데 여기는 32발 한답니다. 그런데 이 CG에는 이렇게 16발이 보이는데, 근데 기사에는 32발로 돼 있어서 이게 지금 오타냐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자, 여기 원래는 대잠함 같으면 이제 소나가 들어가고 공격할 수 있는 경어뢰가 들어가고 이러면 대잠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타스 같은 예인 소나도 장착하고 하는데 여기는 아마 그런 게 없나 봐요. 그래서 방공 버전, 그리고 대잠 버전은 뭐 타스 같은 거, 이런 예인 소나, 뭐 어뢰, 뭐 이런 거 넣겠다는 건데, 아니 왜 그걸 따로 합니까? 그냥 한꺼번에 다 하면 되지. 저 이해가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건 그냥 페이크가 아닐까, 또는 대만을 응원하는 차원에서 이건 페이크이길 바란다. 그냥 방공함, 대잠함 구분하지 말고 한꺼번에 다 하라. 그리고 32발 대함미사일 너무 과하다. 16발 하든지 8발 하든지 이렇게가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차라리 8발 대함미사일 하고 나머지 이 8발은 지상 타격용 그런 그 함대지 공격하는 순항미사일 장착하는 것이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하고, 여기에 지금 8발이 뭡니까? 여기에 이제 대만제 국산 티엔첸2 함대공 미사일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덩치도 작아요. 16발 해야죠. 16발. 그렇게 하기를 좀 바랍니다.
자, 중국이 항모 전투기 J-15 있었죠. 그 J-15가 러시아의 수호이 33 베낀 건데 그게 성능이 너무 안 좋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주둥이가 기수가 이렇게 짙은 색깔이 있어요. 요거 그리고 이거 그리고 저기도 하나 있네요. 또 요거 짙은 색깔, 네, 요거 요게 J-15 기본형입니다. 그리고 그냥 이 기수가 하얀 거, 요게 이제 J-15B예요. 이제 성능 개량된 거 A사 레이더 장착하고, 그리고 중국 국산 WS-10B 엔진 장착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출력 더 높였다, 이제 이런 건데 4.5세대 전투기 요런 걸 이제 표준 대량 배치하고, 자, 이 J-15B는 이제 엔진 출력도 괜찮으니까 스키 점프대 무장 장착하고 잘할 수 있다. 그래서 STOBAR도 하고, 그리고 이제 CATOBAR도 하고 뭐 이렇게 한다라는 건데, 자, 이렇게 빨리 뭔가가 진행되네요. 자, 다음은요. 자, 우크라이나가 이 자주포를 월 20문 이상 대량 생산한다. 와, 대단한데요. 보흐다나라는 이름이 붙은 자주포인데, 자, 이건 왜 이렇게 대량 생산할 수 있냐? 일단 포는 튀르키예로부터 납품받습니다. 포신, 완제품 포신을. 그리고 차량은 독일제 만 트럭이나 또는 체코제 트럭 이런 것들 사고요. 그리고 이제 사격 통제장치는 국산. 자, 이렇게 해서 요걸 탁 갖다 붙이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월 20문, 와, 엄청나게 생산하는데 이게 나름 52 구경장입니다. 사거리 연장탄 갖다 붙이면 60km까지 날아가요. 요거 제가 야, 이거 괜찮겠다 싶어서 이거 알무백에 한번 여러분들께 다뤄드릴 예정인데, 45 가격도 요즘 기준으로 쌉니다. 자, 이걸 대량 생산한다고 하니까, 자, 이제 우크라이나는 부서지는 포, 그걸 대체하는 포, 이게 이제 대체하는 포가 어쩌면 더 많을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되었다라는 거고, 이제 포탄만 만들면 됩니다. 주하이 에어쇼 하죠. 11월 10일부터 하는데 여기에 러시아의 Su-57 이렇게 주하이 에어쇼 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 주하이가 아니고 산서성이에요. 거기에서 중간 급유 받고 그리고 주하이로 날아가는데, 러시아의 Su-57 가고, 그리고 중국의 스텔스기죠. J-20 참여하고, 그리고 또 J-35 있죠. 이렇게 전투기, 스텔스 전투기 중국, 러시아에서 세 종류, 그리고 중국의 스텔스 폭격기 H-20, 이게 이제 등장하냐 마냐, 이제 이건데, 저는 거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H-20 이게 딱 베일을 벗었을 때 이게 망작이냐, 아니면 정말 미국과 우리 서방 세계를 위협할 수 있는 게임 체인저냐, 자, 이게 정말 궁금한데 망작이기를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인도네시아가 뭐 미국제 무기 사기를 희망하고 서방하고 계속 무기 교류하고 이러면서 또 이렇게 러시아와 연합훈련을 정례화한다. 여기 스트레구시급 초계함 최신형 전투함이죠. 이거 세척 그리고 보급함 해서 한 개 전대를 인도네시아로 불러서 이렇게 행사도 하면서 정례훈련을 연례화한다 라면서 미국을 비롯한 서방세계 전투기도 좀 파세요, 뭐 하세요. 이게 되냐라는 생각인데, 인도네시아는 이 사실 건국할 때 수카르토가 굉장히 독재자 학살도 하고 했는데 당시 반공을 하겠다고 하니까 미국이 도와줘서 그 엄청난 독재를 도와줬고 정권을 수립할 수 있게끔 해줬는데, 국제사회의 특성상 뭐 지금은 그쪽보다는 이쪽이 더 이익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건지 안타깝습니다. 중요 소식 들어가겠습니다. 루마니아가 사실상 단수 후보로 도입을 검토 중인 K2 전차가 내년 정식 구매 계약이 체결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루마니아는 물론 인접국 폴란드에서도 관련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나토의 동부 최전선은 1000대 이상의 K2 전차가 도배되게 됐습니다. 오래전부터 한국의 K2 전차에 관심을 가져왔고 최근에는 현지 평가까지 마친 루마니아가 내년에 K2 전차 정식 구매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보인다고 폴란드 최대 군사 전문지 디펜스24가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부쿠레슈티는 2025년에 K2 흑표 전차 구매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보이며 추정치에 따르면 250에서 300대가 유력하고 일부 추정치는 도입량을 500대까지 보고 있지만 루마니아의 재정 상황을 고려했을 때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으로 보인다 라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루마니아가 K2 전차 구매를 결심한 것이 지난 5월 현지에서 있었던 평가 때문이었다고 전했는데요. 현지에서 있었던 성능평가에서 K2는 화력, 기동력, 방어력 등 모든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 M1A2나 레오파르트 2A8 등 경쟁 모델이 아예 출사표조차 던지지 못하게 만들 정도의 호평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루마니아는 한국이 제안하고 있는 방위산업 협력에도 높은 점수를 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실제로 우리 기업들은 루마니아가 이미 구매를 결정한 K9 자주포 외에도 레드백 장갑차와 K2 전차 수출과 현지 생산을 위해 다양한 협업 제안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루마니아가 300여 대의 K2 전차를 구매할 경우 루마니아군의 K2 전차는 폴란드가 도입하는 980여 대의 K2 전차와 함께 나토 최전선을 지키게 되는데요. 최소 1300여 대의 K2가 도배되면 러시아의 유럽 침공 야욕도 크게 꺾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K2 전차 루마니아 현지에서 시험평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정차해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사격, 기동간 사격하고 있는 모습이죠. 뒤에 흙이 빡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은 달리고 있단 말이죠. 또 이렇게 국기가, 자, 이 정도로 지금 국기가 저렇게 흔들릴 정도면 시속 30km 정도는 돼 보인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렇게 빠르게 달리면서 사격을 했다. 또 잘 맞았겠죠. 네, 타겟팅이 딱 돼 사격을 하니까. 자, 이런 모습에 완전히 반했다라는 건데, 레오파르트 2A8은 아예 이 시험평가에 이 차량을 보내지도 않았답니다. 뭐 거의 포기 단계인가요? 그리고 M1A2 전차는 이 후보 기종에는 있지만 이게 되냐? 왜 안 되냐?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루마니아는 기술 이전해서 현지 생산 물량을 극대화하려고 하는데 M1A2 전차가 기술 이전 해줄 리가 없죠. 그리고 레오파르트 A8 가격이나 모든 면에서 K2의 특히 가격 면에서 루마니아도 가격도 신경 쓸 텐데 상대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거의 뭐 단수 후보다. 최소 250대 아니면 300대. 어떤 이 루마니아 주장은, 매체 주장은 500대까지도 보는데 500대는 좀 어렵지 않느냐, 루마니아 재정상. 그래서 300대 정도, 250에서 300대 정도라고 폴란드 언론이 보도한 겁니다. 자, 그러면 폴란드가 980대 K2 전차 하죠. 그리고 루마니아가 300대 하면 1300대 아닙니까? 자, 나토 최전선의 북쪽 폴란드가 980대, 그리고 남쪽 루마니아가 300대 하면 1300대. 그 상대는 누구냐? 서부 공관구의 주력 전차가 바로 T-72B3 전차예요. 상대가 안 되죠. T-72B3 전차에 우리 K2 전차 55 구경장 주포가 때려버리면 스쳐도 그냥 박살 나겠죠. 그리고 여기는 때려도 이 전면 장갑 딱 맞으면 멀쩡하겠죠. 그래서 이 정도로 딱 이 전방에서 버티고 있으면 러시아가 야, 이거 전쟁하면 안 되겠는데? 라는 두려움을 줄 수 있을 정도의 대단한 세팅이 될 것이다 라는 건데, 저기 뭐 불가리아, 알바니아 뭐 이런 나라들도 우리 K2 좀 고려해 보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